이거 정말 기가 막힌 전략 아닙니까? 그죠? 오월, 시월에 살아남기 첫 번째 전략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제가 제 어깨를 치면서 지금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네, 십일월, 사월 황금기간 끝나가고 있습니다. 음, 오월, 시월이 이제 조만간 오는데요. 이 지옥에서 어떻게 살아남을지 제가 몇 개 궁리를 좀 해봤습니다. 일단 오월, 시월 투자는 굉장히 끔찍하죠, 여러분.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이거 이미 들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자, 천구백구십칠 년에 우리가 일억 원이 있었으면은 강남에서 아파트를 살 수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 그 돈을 코스닥 지수에 투자를 했는데 우리가 십일월, 사월에만 투자를 했다. 두 번째 질문, 그 돈을 코스닥 지수에 투자했는데 오월, 시월에만 투자를 했다. 자, 그러면은 각각 일억 원이 얼마가 되었을까요? 따다단, 맞춰보세요. 여기서 이제 영상을 딱 스톱한 다음에 한번, 한번 게스, 게스 맞춰보는 겁니다. 맞춰보고요. 해보셨나요? 자, 일 번의 답변은 팔억 원, 이 번의 답변은 팔백십오만 원, 백 배 차이가 납니다. 농담 아닙니다. 농담 아니고요. 그래서 코스닥이 구십칠 년부터 십일월, 사월에만 투자를 했다라고 하면 이런 결과가 나왔고, 네, 그리고 오월, 시월에만 투자했다 하면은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심지어 여기에는 배당금이 들어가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여덟 배 팔억 원 이상 되었을 겁니다. 왜냐면은 십일월, 사월에 투자한 사람이 배당금을 다 먹거든요. 왜냐면 십이월 말에 주식을 가진 사람이 삼, 사월에 배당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짜 백 배 이상 차이가 난다 이겁니다. 오월, 시월은 정말 지옥입니다. 지옥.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아이엠에프 때 일억 원을 가지고 있던 강남 아파트를 살 수 있었는데, 아니야, 나는 코스닥을 믿어, 코스닥 해가지고 오월, 시월에 투자를 했는데, 야, 이십오 년 지났는데 그 돈이 팔백십오만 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차도 못 사요. 뭐 차가 뭐야? 팔백십오만 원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뭐 그래도 비싼 백 정도는 살 수 있겠네요. 그죠? 네, 그 정도입니다. 네, 강남 아파트가 비싼 백이 되어버렸습니다. 코스피는 그 정도는 아니고요. 코스피도 팔억 원과 이천구백만 원 차이. 그래도 삼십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여기도 심지어 배당금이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Oh my God. 그러면은 코스닥에서 십일월, 사월 지수에 투자를 하고 오월, 시월 인버스를 한다고 하면 어떤 결과가 있었을까? 상당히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냥 이렇게만 해도 연봉이 십육 퍼센트를 벌 수가 있었습니다. 오호호. 그렇죠. 십일월, 사월에는, 사월에는 코스닥 지수, 오월, 시월에는 인버스, 연봉이 십육 퍼센트. 오호호. 그렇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이십삼 년 결과이고요. 원금이 이십칠 배가 됩니다. 근데 이게 엠디디로 사십육 퍼센트짜리거든요. 그래서 좀 더 이거보다 스마트한 방법이 없을까? 이런 걸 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전략이 장기적으로 먹히긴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보면은 예를 들면 뭐 이천이 년부터 이제 팔 년까지 이게 마이너스 나잖아요. 그죠? 이때 이제 육 년 동안 마이너스가 난 적도 있고, 어, 그리고 뭐 이때도 몇 년 동안 상당 부분 횡보를 했고요. 그죠? 그리고 이제 이때도 어려웠고, 네. 그래서 딱 보면은 어려운 구간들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전략으로 이십 년 동안 투자하는 게 상당히 어려웠을 거다라는 거는 지금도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는가? 오월, 시월이라도 매일매일 인버스를 들고 있을 필요는 우리가 사실 없습니다. 그죠? 하락장 중, 그러니까 오월, 시월이 원래 하락장인데 이 중에서도 하락장일 때만 우리 인버스를 보유한다 이거고, 나머지 구간에는 그냥 현금을 들고 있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코스닥 지수가 엑스엘, 엑스일 이동평균보다도 낮을 때, 이제 그때만 우리가 인버스를 보유하고 있는 거죠. 하락장 중에서도 하락장, 하중 하죠. 그죠? 그래서 제가 어, 코스닥 지수가 삼 일, 오 일, 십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동 평균 밑에 있을 때만 투자를 하는 식으로 한번 해봤거든요. 이게 오호라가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하니까 오월부터 시월까지 인버스만 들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연복리 수익이 사 점 삼 퍼센트였어요. 십일월, 사월은 투자를 안 한다고 하면은 엠디디가 사십이 퍼센트 나옵니다. 요렇, 요때만 가지고 있으면요. 근데 우리가 코스닥이 이런 이동 평균보다, 어, 낮을 때, 가격이 낮을 때 투자를 했다라고 하면은 연복리 수익이 훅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고 엠디디가 확 떨어지는 거를 네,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놀랍죠, 여러분. 그쵸? 굉장히 놀랍습니다. 자, 그러면 이 중에서 가장 좋은 게 삼 일인데, 야, 그러면 우리는, 어, 코스닥이, 그러니까 삼 일 이동 평균보다 낮, 에, 낮으면 인버스를 보유하고, 그렇지 않으면 현금을 보유해야 돼? 그럼 이 전략이 최고잖아 라고 생각하는 건데, 그거는 조금 착각입니다. 왜냐면 이거는요, 과거에는 이랬다는 거지, 미래에도 예를 들면은 삼 일이 십 일보다 낮을 것이다 라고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근거가 우리가 사실 없거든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최근 이십 년 동안에는 그 삼 일 이동 평균선이 제일 좋았는데, 미래에는 뭐 십 일, 이십 일, 육십 일이 더 좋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삼 일이라는 숫자에 집착할 필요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우리가 내, 내킨 대로 하면 됩니다. 내킨 대로 하면 돼요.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십 일이 좋아 보여 하면 십 일로 해도 되는 거고, 백이십 일로 솔직히 해도 되고요. 이백 일로 해도 됩니다. 당연히 이렇게 해도 되는 거고요. 또는 이제 반반으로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자금을 반으로 나눠가지고 코스닥이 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떨어졌다라고 하면은, 어 이제 절반을 인버스에 투자를 하고, 그리고 예를 들면은 이제 이백 일 밑이다라고 하면은 네, 그럼 나머지 절반을 투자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결론은 뭐냐? 그 이 오월, 시월 중에서도 어 코스닥 지수가, 어 이동평균선보다 더 아래면은 그럼 그때 하락장 중에 하락장이니까 그때 인버스를 사는 것이 수익도 좀 더 좋아지고 엠디디도 줄이는 방법이다 라는 거를 확실히 배웠습니다. 자, 이 데이터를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건가, 그지? 그러니까 하락장에만 인버스를 보유하면은 이제 그 기준이 뭐든 삼 일이든 오 일이든 십 일이든 이십 일이든 육십 일이든 백이십 일이든 이백 일이든 수익 및 엠디디가 개선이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런 식으로 거래하게 되면은 거래 비용이 생기고 귀찮고 이제 이거를 극복을 해야 되는데 기승전 자동 매매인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특히 우리가 삼 일, 오 일, 십 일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 우리는 거래를 굉장히 자주 하게 될 겁니다. 굉장히 짜증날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이 중에서 한 개만 한다 그러면 저는 아마 이백 일로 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코스닥이 이백 일 이동평균 아래에 있을 경우에만 인버스 들어가는 그런 전략을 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조금 더 강건한 전략은 여기서 삼 일 이평이 최고다 하는 거는 대부분 별로입니다. 과추적하거든요. 즉 과거에는 확실히 삼 일이 가장 좋았는데 근데 미래에는 꼭 그럴 이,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할 수가 있죠. 일곱 개 여덟, 음, 이동평균선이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인버스 비중을 어떻게 하는가? 하향 시그널 수 나누기 칠로 하는 거죠. 예, 예를 들면 이제 여기 다섯 개 이평이, 어, 아니, 그 코스닥이 다섯 개 이평보다 아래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인버스 비중을 뭐 예를 들면은 뭐 칠분의 오로 들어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 식으로 하니까 연복리 수익률이 구 점 오 퍼센트, 엠디디 십팔 퍼센트짜리 전략이, 어, 나왔습니다. 이제 보시다시피 이게 일 년 육 개월은 투자를 안 하니까 직선으로 가는 구간이 꽤 있죠. 그죠? 뭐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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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때는 투자를 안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그 하락장이, 어, 오월, 시월에 또 하락장이 올 때만 인버스를 하는 전략입니다. 네, 그래서 예, 이, 요거는 뭐냐? 오월, 시월에 육 개월 내내 인버스에 투자한 전략이고, 요거는 하락장 of 하락장에만 투자한 전략이거든요. 확실히 하락장 of 하락장에만 투자하니까 개선이 좀 있습니다. 네, 요약. 오월, 시월에, 어, 코스닥이 크게 망하기 때문에 이때 인버스를 투자를 한다. 심리적으로 쉬운 전략은 절대 아닙니다. 왜냐면 오월, 시월이라도 코스닥이 매일매일 쫙쫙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가끔은 코스닥이 크게 오를 때도 있습니다. 오월, 시월에. 그때 우리가 인버스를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짜증이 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전략에 저, 전자산을 몰빵하는 거는 좀 위험해 보입니다. 그래서 오월, 시월 살아남기 일 번 전략이라고 나왔잖아요. 일 번 전략. 그죠? 몇 개가 또 올 겁니다. 중요한 거는 오월, 시월에 인버스를 하되 하락장일 때만, 어, 인버스를 하면 또 한번 수익을 증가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매우 귀찮을 거기 때문에 자동 매매가 필요하다. 퀀터스가 조만간 만들겠습니다. 네, 삼, 오, 십, 이십, 육십, 백이십, 이백 중에서 가장 최서, 최적의 이평이 무엇인가, 그런 거 고민하는 거는 바보짓이다, 과추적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일곱 개를 이제 동시에 보면서 투자하는 방법도 있고, 그거보다 좀 더 심플한 방법은 한 두 개 정도 이평을 보고 자금을 반반 나눠가지고 투자하는 게 어떨까. 뭐 십 일, 백이십 일 본다든지 이십 일, 이백 일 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결론은 오월, 시월에 인버스를 하고 그때 또 하락장일 때만 인버스를 하면 또 수익을 노릴 수 있다. 하, 이거 정말 기가 막힌 전략 아닙니까? 그죠? 오월, 시월에 살아남기 첫 번째 전략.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제가 제 어깨를 치면서 지금 동료를 하고 있습니다. 동의를 하시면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